안녕. 오늘은 마리아랑 미르르로 전부 다 돌 수 있는 그런 거 보여줄게. <laughs> 우선은 상급 던전 8챕터도 미르르랑 마리아로 돌 수 있어. 나는 인내가 모자라니까 인내를 돌아봅시다. 근데 엄청 오래 걸려. 가끔 전복도 나. <laughs> 애들 피 안 다는 거 보여? <laughs> 아휴, 인자 보스네 인제. 아유, 느려 느려. 하루 종일 잡겠다. 하루 종일 잡겠어. 이거 오늘 안에 잡을 수 있는 건 맞아? 시간은 반이나 지났는데 피는 반피인데? 뭔 소리지? <laughs> 나 뭐라는 거니? 그래도 CC기가 엄청 많아서 광포까지 가도 나쁘지는 않아. 호, 잡았네. 그 다음엔 어디 가볼까? 금고 가볼까? 근데 금고가 훨씬 쉽지 않아? 미르르 쫄목 버프 받아서 엄청 세 보인다. <laughs> 이제 근데 한 마리 남으면 엄청 약해진다. 얘는 훨씬 빨리 잡네. 30초인데 거의 다 잡아가네. 그리고 PVP도 마리아 미르르로 한다고. 물론 PVP는 레오의 힘을 조금 빌렸어. <laughs> 가볼까? 이거 근데 컴퓨터잖아. 근데 얘네 단단한 애들 있어서 내가 잡을 수 있으려나? 딜이 없어, 나. 내가 제일 싫어하는 애들 모여있어. 이러면 안 돼.
그리고 나름대로 이벤트 던전 헬도 돌 수 있다고.
어서 오세요. 당신을 맞이합니다.
두 번째 건 솔직히 방호벽이 진짜 진짜 완전 세서 안 되겠고, 얘는 헬 돌 수 있어. 엄청 오래 걸리지만. <laughs> 이쯤 되면 슬슬 몹들이 불쌍해지는데? 너무 괴롭히는 그런 거 아니야?
포기하지 마세요.
막 가두고 스턴 걸고 밀어내고 넘어뜨리고. 근데 딜이 안 나오잖아.
마세요.
밀고 밀고 또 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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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없이 미는데? <laughs> 깼당. 근데 나처럼 이렇게 키우면 안 돼. 딜러 하나 짱짱 센 애로 키우세요. 나처럼 키우면 안 돼. 이거 안 되는 거야. <laughs> 딜이 없잖아. 너무 오래 걸려. 그래서 못 도는 곳이 있지. 바로 여기다. 8챕 토벌은 죽어도 안 깨지더라. 아니, 8챕 토벌은 뭔 짓을 해도 안 깨져. 엥, 뭐지? 생각보다 피가 빨리 나는데? 아니야, 이거 못 깨. 못 깰 거야. 내가 깬 적이 없단 말이야. 맨날 죽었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이거 맨날 이거 데미지가 모자라서 맨날 광폭 가가지고 맨날 죽었단 말이야. 이거 못 깨, 못 깨, 이거 못 깬다. 이거 못 깨. 야, 이제 죽는다. 아니, 왜 넘어뜨려? 죽자니까. <laughs>
포기하지 마세요.
와, 이거 클라 목숨 연명하고 있잖아. 아니, 이거 못 깨, 못 깨, 못 깬다니까? 아니, 뭐지? 아니, 이거 못 깨야지, 왜 깨? 말도 안 되는데? 말이 안 되는데, 이거?